저희 오늘 보여드릴 게 이제 폼클렌징 제품을 이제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 이제 화장은 원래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 많이 하잖아요. 이제 화장을 지울 때 우리가 이제 우리 피부에 얼마나 좋은, 그러니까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노폐물 얼마나 잘 씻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 지금 앞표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우리가 피부가 가장 박테리아도 번식을 안 하고 피부 보호, 그러니까 피부 좋은 피지층은 보호를 하고 이제 노폐물은 씻어내고 하는 좋은 피부 상태가 여기 앞에 지금 표에 보는 것처럼 노란색에서 연두색 정도의 이 정도의 산성도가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약산성인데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산성도 테스트하는 용액이거든요. 그래서 이 세 제품으로 지금 우리 아티스트리 제품이랑 타사 제품이랑 이건 세탁세제거든요. 세탁세제랑 이렇게 세 개를 저희가 한번 산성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아티스트리 제품, 이건 타사 제품. 이것도 되게 많이 쓰시죠? 이거 일본 가면 되게 많이 사오시는 제품이고, 이거는 세탁세제. 이렇게 하고 좀 저어주고요. 그리고 산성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우리 제품부터. 벌써 지금 색깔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거는 아티스트리 제품, 이거는 아까 타사 제품, 이거는 세탁세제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 제품은 지금 이게 약산성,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지층이, 좋은 피지층이 가장 남아있어서 방어도 하고 이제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약산성. 그리고 지금 이 제품, 이 두 개는 지금 사실 이렇게 놓고 보면 좀 구분이 잘 안 가죠. 왜냐면 우리 세탁세제는 이제 세탁물 사이에 있는 때를 빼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칼리성이 많아요. 알칼리성이 많은데 지금 폼클렌징이 알칼리성으로 나왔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피부에 있는 좋은 피지막이랑 이런 것까지 이제 싹 다 세탁물 세탁하듯이 이렇게 싹 빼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 사용하시다가 이제 다 떨어져서 없다 하면 <laughs> 이거 쓰셔도 무방한 사실, 그러니까 똑같은 성분에 여기는 향료만 좀, 화장품 같은 향료만 좀 넣어 놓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게 처음에 씻을 때는 좀 뽀독뽀독해서 좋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게 엄청 우리 피부 막 바깥에 막에 있는 좋은 피지층까지 이제 싹 씻어내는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걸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제 결국에는 피부가 우리가 말린 북어처럼, 그러니까 악건성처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그럼 이제 약산성 제품 이렇게 쓰시는 게 좋겠죠. 이거 사용하실 때도 어떻게 사용하시면 좋냐면, 이제 폼 클렌징 사용해서 세안을 하는 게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 하는 게 되게 좋다고 해요. 아침에 꼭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한데, 아침에도 이제 폼 클렌징 사용하셔서 세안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이제 밤에 자는 동안 그 피지층 사이에 있는 노폐물이 이게 나왔다가 아침에 다시 이제 그거를 폼 클렌징을 사용해서 안 씻으면은 다시 피부 속으로 침투를 해서 이제 트러블이나 이런 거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약산성 제품 사용하셔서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 세안해 주시는 게 엄청 좋습니다. 감사합니다.